일식이들 안녕! 우리는 일일일식 내레이터 도원.
정은이야, 반가워.
요즘 만 원으로 밥 한 끼 먹기가 진짜 어려워졌어. 그치?
맞아. 친구들이랑 하루 놀면 오만 원은 그냥 쓰더라고.
물가 상승률이 엄청나서 우리가 느끼는 부담도 엄청 커진 것 같아.
음, 그렇지만 타기보다 걷기를 선택하는 뚜벅이들에겐 희소식이 생겼어.
과연 어떤 희소식이 생겼는지 다음 영상을 먼저 확인해보고 알아가 볼까?
일식이들 안녕. 나레이터 정은이야. 여기는 팔 호선 강동구청역이야. 지하철 재승차 제도가 시행되었다고 해서 내가 직접 와봤어. 여기 포스터도 있네. 저기 화장실에 가고 싶어서 지하철에서 내려서 한번 나가봤어. 십 분 안에 돌아왔더니 요금이 영 원으로 찍히는 거 있지. 일식이들도 한 번씩 사용해보면 좋겠어. 그럼 안녕.
와, 정말 신기한걸? 나 같은 뚜벅이들에게 정말 희소식이야.
맞아. 쉽게 말해서 십 분 이내 재승차 제도라고 할 수 있는데 재승차 시 환승과 동일하게 영 원을 적용하는 방법이야. 하차한 역과 동일 호선의 동일역에서 지하철을 다시 타면 되는 건데 지하철 이용 중 일 회에 한해서만 혜택이 적용되고 동일역 오 분 재개표 제도와 달리 지하철 탑승 이후 다른 역으로 이동해도 환승이 적용돼. 일 회권이나 정기권은 적용되지 않으니 주의해야 해.
잠들어서 역을 잘못 내리거나 또는 화- 중간에 화장실이 너무 급할 때, 그럴 때 사실 나갔다 올 때 돈을 한 번 더 내야 되잖아. 그런 게 나는 조금 억울하기도 했었거든. 근데 굉장히 좋은 제도인 것 같아. 그치?
특히나 피곤한 대학생들, 직장인들에겐 너무 좋은 제도인 것 같아. 일 년간 시범 운영을 거쳐서 노선 확대 여부를 결정한다고 하니까 잘 됐으면 좋겠다.
사실 소개해준 지하철 재승차 제도 말고도 나 같은 뚜벅이 대학생들을 위해서 준비된 꿀팁이 하나 더 있어.
지금 통학러들 귀가 쫑긋하는 소리가 여기까지 들려. 그치. 과연 뭘까?
바로 알뜰 교통카드 제도야. 알뜰 교통카드라는 건 우리가 대중교통 이용을 위해서 도보나 자전거로 움직인 거리만큼 정부나 지자체에서 마일리지를 적립해주는 제도야.
와, 정말 마일리지 적립이라니. 되게 새롭다. 어떻게 신청하는 거야?
국민, 신한, 우리, 하나, 삼성카드에서 알뜰 교통카드 전용 신용이나 체크카드를 신청하거나 모바일 캐시비 원패스 앱을 통해 선불형 카드를 신청하면 돼. 출발지에서 알뜰 교통카드 앱을 켜서 출발 버튼을 누른 후 앱을 실행한 상태에서 알뜰 교통카드로 대중교통을 이용한 뒤 도착지에서 도착 버튼을 클릭하면 이동한 만큼 마일리지가 적립되는 방식이야.
이용 방법도 너무 쉬운데 이름처럼 알뜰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아. 교통비로도 돈이 많이 나가는데 지출을 확실히 줄일 수 있겠어.
맞아. 일 회당 적립 가능한 최대 거리는 팔백 미터인데 이때 최대 이십 퍼센트까지 할인을 받을 수 있고 저소득층 그리고 십구 세에서 삼십사 세인 청년층은 마일리지 적립 금액이 더 높다고 해. 월 십오 회 이상 대중교통을 이용해야 하고 카드사 추가 할인 혜택까지 더하면 대중교통비를 최대 삼십 퍼센트까지 줄일 수 있어.
와, 칠월부터는 혜택이 더 커진다고 하는데 적립 횟수는 월 사십사 회에서 육십 회로 상향됨과 동시에 최대 적립금은 월 만 천 원에서 사만 팔천 원에서 만 오천 원에서 육만 육천 원으로 증가하게 된대. 카드사 또한 여섯 개에서 열한 개로 늘어나서 대부분의 국민들이 쓸 수 있을 것 같아.
지하철 재승차 제도부터 알뜰 교통카드까지 물가 상승으로 지친 요즘 우리 같은 뚜벅이 대학생들이 즐길 수 있는 제도가 너무 많은 것 같아서 나는 요즘 진짜 행복해.
맞아, 나도 마찬가지야. 혜택도 정말 많고 사용하기도 편해서 진짜 편한 것 같아. 이 정도면 만 원의 행복, 우리도 누릴 수 있지 않을까?
맞아. 일식이들도 우리랑 같은 마음일 거라고 생각해. 앞으로 더 생겨났으면 하는 좋은 제도들은 또 뭐가 있을까?
만약 아이디어가 있다면 댓글에 남겨줘. 그럼 안녕!